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좀 생소한 엔트로피 법칙, 신트로피 법칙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물리학에서 열역학 법칙이 있습니다. 이 열역학 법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제1법칙과 제2법칙입니다. 열역학 제1법칙은 에너지는 새로 생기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는다 하는 것이고, 제2법칙은 에너지는 질서에서 무질서로, 운동에너지에서 안정에너지로 진행 변화한다. 이것이 제2법칙입니다. 이와 같은 에너지의 변화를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합니다. 엔트로피는 에너지 플러스 트로피 이 합성으로서 에너지 변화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질서를 무너지게 하는 것, 무질서를 말하지요. 이는 곧 아담 타락 이후에 모든 우주 세계가 무질서화돼 가지고 결국 변화되고 이제 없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도 나이가 들수록 늙고 병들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양자역학에서 산소와 전자의 질서가 깨어짐으로 나쁜 마찰열이 발생하고 그 마찰열에 의해서 엔트로피, 무질서가 발생하고 이로 인하여 모든 물질은 산화하여 없어지게 되고 우리 인간도 늙고 병들고 죽게 된다는 이론이 바로 이 엔트로피 법칙입니다. 보이는 세상의 모든 것은 그렇게 점점 산화해 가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를 순서적으로 말하면 본래는 없어지지 않았지요. 영생했지요. 그러나 아담이 범죄함으로 이제 무질서가 이루어지게 되고 죄와 사망이 들어왔고, 그래서 무질서의 법칙, 엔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되어서 결국 모든 보이는 것은 썩고 없어지게 되고 사람도 늙고 병들어 죽게 되는 이 엔트로피의 법칙이, 열역학 이 법칙이 우주에 존재하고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954년에 이탈리아의 과학자 루이지 판타피에가 엔트로피와는 반대로 에너지의 흐름이 무질서에서 질서로 회귀되는 에너지를 발견하였고 1974년 센트 제르지 알베르트가 이를 신트로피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그는 1937년에 비타민 연구로 노벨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신트로피라는 말은 헬라어로 신트로포스에서 나온 말로 에너지의 흐름을 바로잡는다. 에너지의 회복, 질서의 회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에너지의 변화, 무질서를 가져오는 엔트로피와는 반대되는 말입니다. 범죄하여 무질서와 사망에 이르는 육체가 생명의 하나님을 만나면 무질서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생명력이 그 사람에게 들어와서 회복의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말이지요. 열역학에서는 우리 몸속에서 산소와 전자운동 때 좋은 마찰열이 발생하고 그 마찰열에 의해 신트로피가 발생하여 에너지의 흐름이 무질서에서 질서로, 혼란에서 회복으로, 공허에서 충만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이 회복되고 질병이 치료되고 노화가 방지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에서 이 신트로피의 법칙을 양자역학에서 은혜의 법칙이라고 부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법칙. 모든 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끝을 가는데 이걸 역행하는 법칙을 발견한 것이지요. 죄와 불순종, 무질서의 엔트로피 상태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신트로피의 상태가 되어 질서가 세워지고 좋은 마찰열이 발생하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요한 2서 1장 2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영혼이 잘되면은 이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질서가 회복이 되고 신트로피의 상태가 되지요. 그러면은 저희 좋은 에너지가 건강에도 범사에도 미쳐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이 메커니즘, 이것을 과학적으로 밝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이것은 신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되고 질서가 회복되어서 좋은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성경의 역사는 이 신트로피의 역사입니다. 네. 범죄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가 회복되고 그 인체에도 질서가 세워지고 그래서 좋은 마찰열이 발생하고 그래서 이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나오미입니다. 나오미. 룻기서를 보면 나오미가 나오지요. 이 나오미가 이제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방 땅 모압 땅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벌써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단절되니까 이제 신트로피가 아니라 엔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됐지요. 그래서 점점 안 됩니다. 10년 만에 두 아들과 남편이 죽고 이제 깨닫지요. 내 고향 베들레헴으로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룻과 더불어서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나오미가 돌아왔다 그랬어요. 이 나오미는 그 이름이 뜻이 희락이지요. 그 나오미가 말하기를 내가 풍부하게 나갔다가 비어 돌아왔으니 어찌 나를 나오미라고 그러냐. 나를 마라라 그러라. 나 마라는 괴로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그가 돌아옴으로 인해서 회복의 역사, 신트로피의 역사가 그 안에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룻이 보아스가 결혼하게 되고 거기서 보아스는 이제 룻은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는 놀라운 드라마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역사는 신트로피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한동대학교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마는 김영길 박사는 신트로피 드라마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신트로피 드라마. 지금 여러분은 신트로피의 법칙이 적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엔트로피의 법칙이 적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질서가 회복되고 좋은 에너지의 역사가 일어나는 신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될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하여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무질서의 법칙, 엔트로피의 법칙이 적용되어서 점점 안 되고 쇠하여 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나오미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은 엔트로피의 법칙에서 벗어나서 신트로피의 법칙, 질서와 회복의 법칙이 작용해서 여러분도 나오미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드라마를 쓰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